최 교수님, 분위기가 급반전하면서 대통령 측이 헐 그러고 있어요.
예. 네. 그렇죠. 지금 상황이.
예, 이월 이십삼일까지 최종 의견서를 내라.
예, 그렇죠.
서면.
예, 서면으로 제출하라고 그랬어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느냐의 문제인데, 국회 소추위원단 측에서는 그게 마지막 최종 변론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 평의로 들어갈 것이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 근데 반대로 대통령 측에서는 이걸 어떻게든 좀 무산시키려는 시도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오늘 또 뭘 갖고 나왔냐면요. 아까 그 노 변호사님 말씀하셨는데 국회에서 당원권이 정지된 윤상현 의원이 국회에서 토론회를 열었어요. 그 토론회에 손범수 대리인단 측의 변호인이 맞죠?
예.
손범규, 손범규.
손범규, 예, 손범규 칠십 년생이고 삼십칠 기.
손범주. 예. 이 손범규. 예. 이, 그렇죠. 이분이 참석을 해서 뭘 얘기했냐면 이천 개의 녹음 파일을 얘기했어요.
예,
그 이천 개의 녹음 파일이 어디서 나오는 컴퓨터에서 나왔는데 고영태와 김수현이라고 하는 고영태 측근 두 사람이 통화한 내역이에요.
예,
말씀하신 런닝 찍고 노는 거 그거 기대하고 있어요.
에이, 예. 나 지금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데 나 같이 엮어야 되겠네. <laughs> 내가 제일 좋은 그림 뭐냐면 이렇게 틀을 따따따따 한 몇 개 짜놓은 다음에 빵 터져갖고 날아가면 이게 다 우리 거니까 나는 그 그림을 짜고 있는 거야.
네. 네.
근데 형이 아직 그걸 아직 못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일 년도 안 걸려. 일 년도 안 걸리니까 더 힘 빠졌을 때 던져라.
네.
예,
근데 이 내용을 보면 뭐냐면 고영태가 뭔가 최순실을 등에 업고 개인적 사익을 취하려고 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예.
근데 이걸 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이 이천 개를 다 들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주장이 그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네, 있어요.
아, 이천 개가 있긴 있어요? 팩트에 그거는?
네.
네, 그건 팩트예요.
어허.
파일이 들어, 파일에 들어있어요. 녹음 파일이.
예.
근데 이게 고영태 개인 비리에 관련된 거예요. 이거는 대통령 탄핵과 전혀 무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순실이 대통령을 등에 업고서 했던 온갖 잘못된 짓은 이미 증명이 됐고, 이 파일은 고영태와 김수현이라고 하는 두 사람 간의 녹음 파일이에요.
음.
이게 무슨 헌재의 판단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가지고서 이걸 다 들어봐야 된다고 주장을 하면서 지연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헌재가 어떤 형태로든 빨리 끝내려고 하는, 그러니까 직권으로 빨리 끝내려고 하는 스텝을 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대통령 변호인단은 그걸 막으려고 하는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쓰고 있는 거죠. 이게 명백한 지연 전술이라는 거예요.
예. 지연 전술.
네.
예. 노 변호사님, 저 이제 고영태 씨와, 아, 이제 직접 그 형사재판에서도 둘이 그 대면 설전을 벌였고요.
네. 네.
대통령이 일월 일일서부터 엮였다 이런 표현을 쓰기 시작하고 일월 이십육일 날 정규재 티비 나와서 무언가 거대한 음모가 기획돼서 오래전서부터 그게 이제 이른바 고영태가 최순실로부터 돈을 빼먹으려고 그랬다가 그게 이제 이천십사 년서부터 기획했다가 이게 잘 안 되니까 이 사건을 만들었다.
네. 음모가 있다. 네. 네. 네.
이 그 그림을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대통령은 역겹고 최순실도 역겹고 그리고 이 주범은 고영태고 그리고 고영태는 신용불량자이고 심지어는 최순실과 불륜관계에 있고 이렇게 진흙탕 싸움으로 몰, 몰, 몰고 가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많이 덤볐는데 고영태한테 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헌재도 딱 보면 쓸데없는 질문하고 그러니까 아 당신들 이렇게 그냥 신속은 빼고 공정한 심리를 계속 하려고 하는데 이제 안 되겠다.
네.
이렇게 판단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원래 이제 그 원래 신속 공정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 키워드인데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충실성까지 놓단 말이에요, 이번에는.
근데 이제 그 박한철 헌재소장이 나가시기 전에 말씀하신 부분이 이 헌재 재판관 아홉 명의 숫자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은 나가지만 어쨌든 여덟 명이라도 빨리 심의를 해서 끝내야 된다고 말을 하니까 그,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직 변호인단들이 국회하고 뭔가 커넥션이 있는 거 아니냐.
예. 음. 예.
왜 여기서 빨리 하는 것만 중요하게 여기고 공정성을 지금 문, 문제 삼게 만드냐 먼저 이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정미 재판관이 박한철 소장 나간 다음에 신속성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안 한다는 것은 빨리빨리 하세요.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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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이렇게 채근하지 않고 일단은 대통령 측 대리인단이 요구하는 바를 다 들어주는 것처럼 모션을 취하죠.
원하는, 음.
그래서 열일곱 명 증인 신청 물론 중복되는 사람도 있고 계속 안 나오는 사람도 있지만 일단은 다 받아들여 줬다가 그중에서 여덟 명에 대해서만 받아들여 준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는 대통령 측 변호인단 측에서 공정성 시비를 하기가 조금 어려워지는 국면이 점점 점점 생겼단 말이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제 있었던 재판인가요?
예.
거기에서는 그 이정미 재판관이 공정성 시비를 더 이상 차단하기 위해서 날짜를 못 박아주고 이때까지 정리해주고 이렇게 한 거죠.
음. 자, 예, 이 증인신문이 이십이일까지예요.
네.
그 다음에 이십삼일까지 서면을 내라 그랬어요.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대통령이 나올지 한번 의논해보겠다. 말들도 애매하게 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나오겠다도 아니고 나올지 한번 출두할, 출석할 것을 한번 의논해보겠다 하면서 어제 또 이제 당하면서 또 잽을 날렸단 말이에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도망가면서.
네.
그럼 그 이후의 일정을 한번 그 유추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래. 원래는 준비 서면은 언제까지 정리해서 내, 내세요라고 하면 그날이 사실은 변론 종결일이거든요. 원, 원칙적으로, 일반적으로는.
음, 예. 최후 변론도 그때 하나요, 그러면?
그러니까 저, 그렇죠. 뭐, 최후 변론이 뭐 그렇게 긴 것도 아니고 그냥 그날 와서 한마디씩 하면 되기 때문에.
예. 음,
그래서 저는 이십삼 일을 그럼 기준으로 해서 변론을 종결하려고 하나 보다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삼월 십삼 일 전에 당연히 삼월 구일 정도에 선고 나는 게 이제 자연스럽거든요.
예. 예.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지금 변수가 항상 있듯이 박 대통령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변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박 대통령이 나온다고 할 때 날짜를 삼월 이일 정도로 주장할 가능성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은 이십삼 일이 목요일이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이 이십칠 일, 이십팔 일이 이제 화요일이고 끝이 나잖아요.
예.
삼월 일일이 삼일절이고 그러면 삼월 이일밖에 이제 안 남아서 제가 보기엔 대통령이 삼월 이일 날 나온다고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예.
그러면은 헌재에서 그걸 안 받아들여지면 또 공정성 시비 어쩌기 운운할 테니까 일단 알았다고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죠. 전제로 받지 않을까요? 이때 나오지 못하게 되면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겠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전제를, 전제를 깔고 받을 수도 있고, 전제를 안 깔고 받았다가 그날 만약에 안 나오면, 그러면 삼월 육일이 월요일이거든요.
음. 그때 다시 판결한. 예.
삼월 육일까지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죠. 공정성 시비를 더 차단하기 위해서.
아하. 예.
그래서 그때까지 안 나오면 이제는 더 이상 안 받아준다. 이래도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제 생각에 만약에 삼월 이일 날 나오는 걸로 해서 정리가 되면 삼월 구일 정도에 결정이 날 수 있고요.
선고를 할 수 있고.
예, 왜냐하면 일주일이면은 가능하거든요.
예. 삼월 십삼일도 월요일이거든요. 월요일 하지 말란 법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음.
근데 이제 퇴임하는 날 그날에 사실 안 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제 그렇습니다.
그래도 피날레를 멋지게 장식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언제든지 뭐 가능한 그 시나리오니까. 그래서 삼월 구일 정도가 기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만약에 대통령 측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걸 빌미로 해서 시간을 끈다면 이제 삼월 육일이라고 치고 그날도 안 나오면은 그날 결정을 내, 끝낼 거 아닙니까?
예.
변론을 종결하면.
예.
그럼 그 다음 주 정도.
음.
그게 바로 삼월 십삼일입니다.
삼월 십삼일입니다.
예, 그때 정도에 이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선고를.
예.
음, 예, 예.
최 교수님, 예.
아니, 왜냐면 지금 이정미 재판관이 마지막 나가기 전에 평의에 참석해서 투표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삼월 십삼일이 지나서 결정문을 만들고 발표한 건 그 뒤에도 해도 되고, 이정미 재판관이 삼월 십삼일까지 평의 끝에 재, 그, 찬성이냐 반대냐, 인용이냐 기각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데 참여만 하면 음.
예. 그렇죠. 음.
이정미 재판관이 퇴임을 하셔도 이름도 올라가게 돼 있기 때문에 삼월 십삼일 전까지 회의만 끝나면 돼요.
예. 그렇죠. 사인만 못해요.
그래서 그렇죠.
퇴임으로 서명 불능.
그런데 예, 그렇게 돼 있잖아요.
누가 누가 대신함. 아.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없고, 저는 대통령이 나오는 문제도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만약에 대통령이 거기 나와보세요. 국회 소추인단이 어떻게 질문을 하겠습니까? 그게 또 다 인터넷에 생중계돼요.
그렇죠. 온라인으로.
왜?
야, 시청률 한 삼십 퍼센트 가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그럼요. 거기는. 그러니까 그걸 정봉주의 품격 시대에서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그렇죠. 아, 회의적으로.
근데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되면 전 국민 앞에서 본인의 치부가 드러나잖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고민을 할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마지막 수단으로 쓸 수는 있지만 그게 쉽사리 나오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나오기가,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질문과 답은 문장과 문장으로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단어 열고 하는 거는 문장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 나중에 심의 안 걸리십니까? 여기는? 괜찮습니까?
누가 심의랍니까? 심의위원장을 바꿔버리죠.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말씀하신 게 다 맞는데 제가 보기엔 걱정을 국회 소추인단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걱정스러운 거는 재판관들에 대해서 걱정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분들이 예리하더라고요, 질문이.
그렇습니다. 어제 강일원 재판관 같은 경우에 질문하는 거 보십시오.
예.
그렇게 선의로 좋은 마음으로 했다면서 왜 증거인멸을 너는 자꾸 시도했느냐. 대답 못했잖아요, 이준원 변호사가.
아하, 예. 예.
그 다음에 케이디코퍼레이션에 그 사람 왜 꽂아줬느냐. 그렇게 유능한 인재라면 공공기관에 꽂으면 되는 거지 왜 사기에 왜 이렇게 꽂아줬느냐 뭐 이런 얘기도 했었단 말이죠.
예.
그다음에 정호성 비서관으로부터 뭔가 이렇게 뭐 나왔다. 그 케이디코퍼레이션 관련된 뭐 내용을 받았다.
예.
근데 왜 최순실을 모른다고 하느냐 이런 질문을 계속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대통령직 변호인단이 대답을 전부 다 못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얼버무렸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질문을 대통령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사실 국회 소추인단들보다는 아마 재판관이 아닐까.
예. 음.
근데 그러면 그거를 그 사람들이 당해낼 수 있을까? 특히 대통령이 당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하겠죠. 일곱 시간 동안 뭐 했는지 왜 기록을 내라니까 안 냅니까? 그러니까, 아, 그게 저, 어, 그, 에, 그래서, 예, 일곱 시간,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끝날 가능성이 있죠.
예, 그렇게 끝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어제도 이정미 재판관, 지금 말씀하신 강일원 재판관도 그렇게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강일원 재판관이 뭐라 그랬냐면요. 제가 질문한 거 하나도 답변 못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또 비수를 꽂았어요.
아, 어허.
그리고 이정미 재판관도 자꾸 회사 직원 월급에 관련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탄핵소추와 무슨 연관성이 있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간을 끌려고 하니까 이정미 재판관이 뭐라 그랬냐면 그거 지엽적인 질문 하지 마라. 대통령, 그러니까 대통령 대리인단 측에 왜 지엽적인 질문하냐.
예.
그리고 앞에 이미 물어본 걸 왜 또 물어보냐. 그런 얘기도 했고요.
음.
질문 내용을 나도 잘 이해가 안 된다. 똑바로 질문하세요. 그래서 총 열 번의 대통령 대리인단의 질문을 끊고 제지를 했어요. 그 말은 재판관들이 볼 때도 대통령 대리인단이 지연 작전을 쓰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이제 참는데도 턱밑까지 다 왔다.
그렇죠. 네.
예. 김 대표님, 어, 기자들도 이게 기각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 분위기를 그 최근에 들어서 많이 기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어제 분위기 보고는 이 특히 이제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 기자들의 입장은 좀 어떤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 헌재가, 헌법재판소가 맨 처음부터 이거는 형사재판이 아니라 헌법재판이다.
예. 누차 강조했죠.
누차 강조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오히려 국회 소추단 보고도 이렇게 내용을 좀 요약해서 이렇게 압축시켜라.
예.
이렇게 그 주문도 했더랬고, 그렇지만 이것이 어떤 이 결정을 하더라도 이 나중에 공정성이라든지 이게서 어쨌든 문제 제기가 되면은 이 헌재뿐만 아니라 나라가 상당히 위기에 처할 수도 있으니까 가능한 공정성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다고 봅니다. 이게 그런 부분들이
음. 그리고 대통령 측 대리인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려고 노력했고,
더 많은 기회를 줬고, 그래서 실제로 저 대통령 측에 끌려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오면서 지금 우리가 이게 평상시와 달리 이정미 재판관이 삼월 십삼일 퇴임이라는 날짜가 일자가 있기 때문에 이게 더 밀려버리면 큰일 난다 하는데 점차 여러 가지 부분들이 시간 끌기가 적용되지는 이런 우려를 많이 했더랬는데 어제 그런 부분들을 저는 다 좀 일소했지 않나 이래 봅니다.
예. 예. 음. 예. 음.
현재 재판관들이 하나하나 지적하는 것이 지금 이것의 그 이 본질을 갖다가 정확하게 꿰뚫고 있다. 이게 그리고 그에 비해서 이 박 대통령 변호인단은 그냥 얼버무리고 이게 무슨 생떼 쓰듯이 하고 이 그 사람들도 분명히 변호사로서 자격이 있는 부분 이 분들인데 그분들이 열네 번이나 공박을 당하고 할 정도로 하는 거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 점이 또 국민들한테 다 드러났다.
예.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이게.
음. 그리고 헌재 입장에서는 우리가 말할 줄 몰랐고 이제까지 참고 있었던 거 아니다.
<laughs> 예, 예, 예.
근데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 것을 어제 사실은 국민들에게 다 보여준 거거든요.
예. 그렇죠. 국민들도 다 알게 됐고. 예.
음.
그래서 아마 그 태극기 집회가 총동원령 속에서 뭐 백만이 모이고 어쩌고 하더라도 전체 국민 여론은 계속 팔십 퍼센트 정도가 탄핵 인용돼야 된다.
예. 예.
이렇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
박한철 소장도 삼월 십삼일에 찍은 게, 자, 이게 심리도 잘해야 되지만 그때 강점, 방점을 둔 게 뭐였었냐면 국정중단이라고 하는 위기 상황을 강조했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헌재 그때 당시 그 이후에 이제 언론 보도도 보면은 이게 박한철 소장의 개인 생각이라기보다도 헌재 재판관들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전달한 거다.
음.
국정중단이 가장 심각한 상황 아닙니까?
아까 좀 전에 그 박한철 그 이 전 소장 보고 이노근 의원이 뭐라 뭐라 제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도 박한철 소장이 대통령이 임명한 분인데 이게 그 어떤 태도를 보일까 상당히 궁금했어요.
예.
그런데 그 지금 이 현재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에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가장 이렇게 좀 맥을 제대로 짚고 이 나라가 더 이상 이 흔들리서는 안 된다.
음. 음. 예, 중,
이 부분에 가장 강점을 두고 이 현재 재판을 진행해 온 걸로 그 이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님, 국회의원 안 해보셨죠?
네. 예, 저는 뭐 시켜주질 않아가지고.
예, 시켜주면 할, 할 거예요?
<laughs> 글쎄, 잘할까요, 제가?
어, 잘할 것 같습니다.
<laughs> 시켜주십시오, 그러면.
예.
예.
알겠습니다. 줄 서십시오.
<laughs> 예.
<laughs> 인사는 잘하시네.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우리가 국회의원 하면 시의원, 구의원 공천권이 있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구의원 공천했고 배지 다는 순간이요, 턱을 딱 세웁니다.
아,
당신 언제 나한테 뭐 해줬는데? 저는 이게 민주주의라고 보는 겁니다.
아,
설사 대통령이 세 명을 임명했다고 칠지라도 대통령 개인의 노예가 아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개인의 소속 재판관이 아니에요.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에게 임명 권한을 국민이 위임하고 국민 대신에 임명을 했고, 헌재 재판관은 헌법 정신에 투철해서 이 탄핵 심판을 하라고 하는 거지, 대통령이 임명했으니까 대통령 탄핵을 기각시켜야 된다?
네.
이거 전문 바보 아닌가, 이 정도면?
그 헌, 아니, 헌법 교과서에 나오는 말씀을 그대로 지금 외워서 하시는 것 같아요. 말씀하시는 게.
아, 그래요?
예, 그 헌법 교과서에 <laughs> 로스쿨 이제는 <laughs> 헌법 교과서에 그대로 나옵니다.
사법고시 못 가야 되냐? <laughs>
그 말씀이 바로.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우리가 뭐 취지를 충분히 알아들었지만 결론적으로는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을 누가 한 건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죠.
어, 관계없는 거죠.
예, 이 그렇죠.
제도죠, 그거는.
이 재판을 제대로 심, 심리해서 제대로 결정을 내려서 우리나라를 제대로 자유민주국가로서 기능하게끔 하는 게 바로 너희들의 임무다. 이 얘기잖아요.
예.
아마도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전부 다 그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예.